자, 안녕하세요, 알로직입니다. 오늘은 블랙서바이벌 영원회귀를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초보분들이 처음에 잡고 시작하면 좋을 캐릭터 top3 영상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영상에 올라가는 날 기준으로 영원회귀에는 18명의 캐릭터가 있는데요. 이 중에는 근거리 캐릭도 있고 원거리 캐릭도 있는데 근딜 원딜 상관없이 어떤 캐릭은 스킬 메커니즘이 굉장히 단순하면서도 어떤 캐릭은 스킬들이 전부 논타겟으로 이루어져 있거나 신경 써야 되는 패시브 스킬들이 많다거나 하는 식으로 스킬 메커니즘이 초보자분들이 쓰기에는 좀 복잡한 캐릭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캐릭터가 좋고 나쁘고를 나누는 영상이 아닌 초보자분들이 이해하기도 쉽고 스킬 메커니즘이 간단하면서도 충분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는 캐릭터 3명과 그 캐릭터에 쓰이는 추천 루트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캐릭은 재키입니다. 처음에 튜토리얼을 끝내시면 가장 먼저 얻을 수 있는 기본 캐릭인데 영원회귀에서 좋은 점 중 하나가 기본 캐릭이 굉장히 좋다는 겁니다. 재키는 이제 기본적으로 근거리 딜링을 하는 근딜로서 무기는 총 4가지를 쓸 수가 있는데 잠시 은신했다가 나타나서 치명타를 입히는 단검 스킬과 모든 CC기랑 피해를 막고 대시 공격을 하는 양손검 스킬, 데미지를 서서히 올려주는 도끼 스킬과 그리고 앞으로 전진하면서 빠르게 딜을 넣는 쌍검 스킬이 있습니다. 일단 재키는 기본 캐릭터답게 스킬 메커니즘이 상당히 간단한데요. 기본 패시브는 야생동물을 잡거나 아니면 사람을 잡으면 일정 시간 동안 공격력이 일정 퍼센트만큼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솔로에서는 상대방과 싸우기 전에 야생동물이라도 한 마리 잡고 싸우면 조금이라도 이득을 볼 수가 있죠. 곰을 제외한 나머지 야생동물을 잡는 것보다 사람이나 곰을 잡았을 때 증가하는 공격력 양이 더 많습니다. 자, 다음은 Q 스킬인데요. 전방의 적을 향해서 두 번 연속 빼는 스킬인데 이 공격에 맞는 상대는 출혈에 걸리게 됩니다. 이 출혈 효과라는 게 재키한테 엄청나게 중요한데요. 그 이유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다음 W 스킬이 재키의 이동 속도를 올려주는 스킬인데 출혈이 묻혀져 있는 상대를 때리게 되면 추가 피해와 흡혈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궁극기가 없으면 출혈 효과를 낼 수 있는 게 Q 스킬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 궁이 쿨 타임이 돌고 있으면 Q를 최대한 잘 맞추는 게 포인트죠. 다음은 E 스킬인데 간단하게는 그냥 점프 이후에 데미지를 주는 스킬입니다. 하지만 출혈이 묻어있는 상대면 이동속도가 느려지는 효과가 또 추가로 붙기 때문에 상대방을 추노하고 싶다면 출혈을 묻혀놓는 게 중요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등 뒤에 있는 전기톱을 꺼내는 궁극기 스킬인데요. 평타를 강화시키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격 속도도 빨라지게 하면서 일반 평타에도 출혈 효과를 묻히게 되는데 궁극기가 켜져 있으면 굳이 Q를 쓰지 않아도 상대방이 출혈 효과를 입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스킬 메커니즘이 상당히 쉽기 때문에 초보분들이 처음 잡기에는 좋은데, 점점 점수가 올라가게 되면 원딜러들도 무빙이 화려해지기 때문에 슬로우 타이밍이나 W를 키는 타이밍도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면서 플레이를 하게끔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재키의 루트는 쌍검을 쓰는 흡혈 재키 트리인데, 경량화 부츠로 공속과 빠른 이속을 챙겨주고 집사복으로 공격력과 흡혈을 챙겨주는 세팅입니다. 나머지 템들은 레이더와 수정 티아라로 치명타를 챙겨주게 되고요. 루트의 시작은 일단 항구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항구 고급주택가 쪽으로 가서 하이퍼 루프를 타고 병원으로 가는데, 병원 쪽에서 3코어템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때가 가장 강력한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이제 병원 쪽에서 파밍을 하고 있는 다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3코어템이 빨리 나왔다면 교전을 통해서 더 이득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3코어까지 다 먹으셨다면 절과 번화가로 이동을 해서 템 파밍을 끝낼 수가 있는데, 일단 이 아이템 루트의 컨셉은 치명타 그리고 흡혈 둘입니다. 즉 상대방에게 가까이 붙어서 최대한 때리는 게 컨셉이라는 것이죠. 어떻게든 상대방과의 거리를 좁히는 게 가장 중요한데, 만약 맞붙어서 딜을 한다면 궁이 켜져 있다라는 가정하에 재키가 거의 지기가 힘듭니다. 항상 출혈을 묻혀놓고 W를 켜서 흡혈을 해주는 것을 잊지 않도록 합시다. 스킬 선마의 순서는 R, W, Q, E, T 순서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두 번째 추천 캐릭은 원거리 딜러인 아야인데요. 그냥 기본 캐릭만 추천해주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아야는 정말 지금 원딜 중에서도 1tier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캐릭인데다가 스킬 메커니즘도 너무 기본 캐릭답게 간단해서 추천을 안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패시브 스킬은 간단하게 이제 적에게 맞으면은 방어막이 쳐지는 스킬이고, Q 스킬은 총을 두 번 쏴서 피해를 입히는 스킬입니다. 아야는 기본적으로 권총, 라이플, 저격총 셋 중 하나를 쓰게 되는데, 총이라는 메커니즘이 이제 탄약을 다 쓰게 되면 장전을 해야 되는데 장전 도중에 Q 스킬을 쓸 수가 있어서 딜 로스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W 스킬은 고정사격이라고 해서 바라보고 있는 곳을 10번을 쏘게 되는데요. 움직일 수는 있지만 총 쏘는 방향을 돌릴 수는 없어서 스킬을 취소하고 싶다면 다시 W를 누르시면 됩니다. 다음 E 스킬은 상대방을 추노하거나 아니면 도망갈 때 쓰는 이동기 스킬이고, 궁극기인 R 스킬은 공포탄이라고 해서 자신 주변에 있는 모든 적들을 데미지를 주면서 동시에 기절도 시키는 CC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아야의 루트는 스증 권총 아야인데요. 스증은 스킬 데미지 증폭이라는 뜻인데 말 그대로 Q와 W의 데미지를 강화를 시켜서 주력기로 쓰게 됩니다. 하지만 이 루트에 쓰이는 무기 또한 깡 공격력 수치가 되게 높기 때문에 평타와 섞어서 때려도 충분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권총의 무기 스킬은 장전을 바로 해줌과 동시에 짧은 시간 동안 이동 속도를 엄청나게 빠르게 해주기도 하고 현재 쿨 타임이 돌아가고 있는 스킬들의 쿨 타임을 줄여줍니다. 그래서 권총 루트를 타게 되면 사실상 도주기와 추노기가 두 개가 됩니다. 이 스킬과 권총 스킬이 있는데 권총 스킬로 쿨 타임이 또 줄여지면은 이 스킬을 한 번 더 쓸 수가 있어서 근딜러 입장에서는 정말 빡칩니다. 도망갈 수도 없고 추노하기도 힘들어서 말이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루트는 이비스님의 4루트 권총아야인데요. 병원에서 시작을 해서 닭들을 잡고 가죽을 얻은 이후에 권총을 만들고 빠른 타이밍 내에 코어템을 뽑아내서 초반부터 강력한 세팅인데 엘레강스와 샤자한의 검집으로 깡 공격력을 올려주고 제국 왕관과 슈뢰딩거 상자로 체력도 극한으로 올려주면서 풍화륜과 제국 왕관의 스킬 증폭 효과로 스킬 데미지도 강화가 됩니다. 깡 공격력이 높기 때문에 평타도 세고 스킬 데미지도 세기 때문에 초반 중반에는 굉장히 데미지를 크게 내면서도 체력도 많지만 너무 후반으로 가게 되면 크게 데미지가 안 나기 때문에 상대방을 잡아서 스증 관련템으로 바꿔 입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초중반에 사람들을 엄청 잡거나 야생동물을 엄청 잡아서 무기 숙련도를 남들에 비해서 크게 차이를 벌리는 플레이를 해주셔야 됩니다. 교전하실 때는 항상 평타 사이사이에 Q를 꼭 섞어서 딜 로스를 줄여주시고요. 최대한 골목에서 W를 써서 최대한 많이 맞추시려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도망갈 때나 추노할 때는 E 스킬과 권총 스킬을 최대한 이용을 해주시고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부시에 숨어서 궁극기를 쓰게 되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궁극기 장판 표시가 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숨어서 잡을 때는 한번 이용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스킬 트리는 R, W, Q, E, T 순입니다. 저 다음 추천드리는 캐릭은 피오라입니다. 지금 너무 강력해서 오늘 날짜로 피오라에 관련된 모든 게 너프될 정도인데 너프 이후에 제가 써본 결과 여전히 강력합니다. 피오라도 3개의 무기를 쓰는데요. 레이피어, 양손검, 창 이렇게인데 창을 쓰는 피오라가 특히나 강력했는데 창 피오라는 여전히 강력하고요. 피오라 스킬이 너프되면서 괜히 레이피어와 양손검만 약해지게 됐습니다. 피오라의 패시브 스킬은 뚜쉐라고 해서 표식을 남기는 스킬인데요. 레벨 1 기준으로는 5번을 때리게 되면 이 표식이 적에게 생기게 됩니다. 이 표식이 떠있는 적을 Q나 E 스킬로 때리게 되면 추가 효과가 있는데 Q 같은 경우에는 추가 데미지를 주는 형식이고 E 스킬은 슬로우 효과가 강화되는 형식입니다. 일단 이번에 버프되긴 했지만 선딜 때문에 거의 안 쓰는 Q 스킬입니다. 기본적으로 전방을 향해서 무기를 찌르는 형식의 스킬인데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선딜이 너무 길기도 하고 데미지도 시원찮아서 거의 배우지 않고 스킵하는 스킬입니다. 아마 제작진들은 패시브 스킬로 표식을 최대한 빨리 띄운 후에 Q로 표식을 터뜨리고 보너스 데미지를 넣는 식으로 설계를 한 것 같긴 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W 스킬인데요. 간단하게 두 번 공격하는 스킬입니다. 재키의 Q랑 비슷하긴 하지만 이건 한 명만 때리는 거기 때문에 평타를 강화시켜주는 형식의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평타를 강화시키는 거기 때문에 평타처럼 크리티컬도 터집니다. 그리고 패시브 표식을 Q나 E로 터뜨리게 될 경우에 W의 쿨 타임도 2초 줄어들기 때문에 더 빨리 쓸 수가 있게 되고요. 다음은 E 스킬인데요. 도주기로도 쓸 수가 있고 추노기로도 쓸 수가 있는 그런 대쉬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원딜러 상대할 때 너무 좋은 게 이 스킬로 적을 맞추게 되면 데미지는 없지만 한 번 더 이동기로 쓸 수가 있어서 도망가는 적을 추노할 때 굉장히 용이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궁극기 스킬인 R 스킬인데요. on/off 스킬로 껐다가 켰다가 할 수가 있는 스킬입니다. 만약 ON을 시켜놓게 되면 평타를 때릴 때마다 스태미너가 들지만 추가 데미지를 넣는 평타 강화 스킬이기 때문에 궁극기를 배우고 난 이후에 피오라는 더욱더 강력해집니다. 일단 제가 피오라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원래는 패시브 스킬인 뚜쉐 표식을 빨리 띄우고 Q나 E 스킬로 터뜨려가면서 플레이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데 Q는 거의 안 쓰이고 E는 추노기로 자주 쓰이는 만큼 패시브 효과를 노리고 스킬을 쓰게 된다라기보다는 그냥 때리다가 패시브가 알아서 터지는 형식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쓰이는 데에도 불구하고 피오라는 그냥 엄청 셉니다. 네, 복잡하게 이것저것 생각 안 해도 되고요. 그냥 궁극기를 배우면 궁극기 켜놓은 상태에서 E로 달려들고 W로 패면 되는 형식이기 때문에 도망치는 원딜로 E 스킬로 맞추면 한 번 더 이동기로 쓸 수가 있어서 추노하는 데에도 다른 근딜들에 비해서 엄청 쉽기도 하고 현재 많이 쓰이고 있는 치명타 빌드가 특히 피오라에게 좋은 이유가 피오라의 모든 스킬 구성은 평타를 강화하는 것에 이제 컨셉이 잡혀있기 때문에 다른 무기에 비해서 긴 사거리를 가진 창의 컨셉, 그리고 높은 공격력을 기반으로 한 치명타 데미지가 조화를 이루게 되면서 컨트롤 난이도에 비해서는 너무나도 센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루트도 바로 치명타 빌드인데요. 응선생님의 창피오라 빌드가 정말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이미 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루트가 굉장히 많이 겹칩니다. 초보자분들이 이제 루트가 많이 겹치게 되면 아이템 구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릴 루트는 애각창 빌드입니다. 창피오라의 루트가 너무 겹치는 게 많아서 제 시청자분이 만들어주신 루트인데, 일단 기본적인 컨셉은 숲에서 시작을 해서 성당을 지나치고 항구 쪽에서 파밍을 하고 있다가 텔포 해오는 다른 창피오라를 잡아먹는 식입니다. 항구 쪽에서 만약 애각창과 군기병이 완성이 됐다면 다른 캐릭은 몰라도 같은 창피오라는 무조건 죽일 수가 있습니다. 아마 다른 쪽에서 텔포를 타가지고 오는 창피오라를 죽일 수 있으니 만약에 죽이게 됐다면 모조리 아이템을 다 뺏어서 입어주시면 됩니다. 만약 같은 피오라가 없다고 하더라도 아이템 트리가 느린 것이 아니라서 항구 쪽 파밍이 끝났다면 다시 성당으로 돌아가가지고 텔포를 타고 번화가 쪽으로 가서 4코어 템 파밍을 해주시면 됩니다. 스킬 선마 순서는 R, W, E, T, Q 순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초보자분들이 처음 잡고 시작하면 좋을 캐릭 3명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3명 중 2명은 기본 캐릭터인데다가 튜토리얼을 다 끝내게 되면 9,000원을 줘서 이 돈으로 바로 피오라를 사서 플레이를 해보시면 되겠네요. 아무튼 지금까지 알로직이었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